안녕하세요. 일하는 목사입니다. 오늘은 초신자들이 왜 교회를 떠나는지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교회에 처음 발을 디딘 사람들이 머무르지 못하고 떠나는 이유, 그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해 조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 이런 이유로 교회를 떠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럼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사람에 대한 실망입니다. 교회를 떠나는 가장 흔한 이유는 사람 때문에 실망했다라는 겁니다. 제가 아는 한 자매님은 교회에 처음 나간 날 한 교인이 친절하게 반겨주는 것 같더니 대화 도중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옷차림이 조금 단정했으면 좋겠어요. 그 자매님은 그 말을 듣고 다시는 그 교회에 나가지 않았다고 해요. 많은 분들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크고 작은 실망을 많이 겪었을 겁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그런 경험 속에서도 교회를 떠나지 않는 이유는 아마도 사람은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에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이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사람에게 기대를 두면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 기대를 두면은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비판적 사고와 이성적 판단입니다. 교회를 떠나는 또 다른 이유는 비판적인 사고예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하실 거예요. 왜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인가요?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하나님이 사랑이라면 왜 세상에 고통이 이렇게 많나요? 많은 젊은 세대가 이 질문에 답을 찾지 못하고 교회를 떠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들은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의 지식은 제한적이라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계획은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를 포함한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이사야서 55장 8절에서 9절을 보면요, 이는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모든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이해를 하려고 하니까 많이 부닥치는 것 같아요. 때로는 우리의 한계를 인정을 하고요, 하나님께 신뢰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이유로는 트렌드와 진리의 불일치입니다. 요즘 세상은 다양성과 포용을 강조하죠. 너도 맞고 나도 맞아. 다 그러니 다 인정하자. 이런 문화 속에서 성경의 진리는요, 다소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합니다. 왜 기독교만 옳다고 주장을 하나요?
다른 종교도 좋은 점이 많은데 왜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인가요? 그러나 이 질문에 대해서는 성경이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트렌드는 바뀌어도 하나님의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진정한 진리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교회의 지나친 형식주의입니다. 어떤 초신자들은 그 교회에서 지나치게 형식적인 그 분위기를 경험하며 이렇게 떠나기도 하는데요. 예전에 한 친구가 교회에서 처음 나갔을 때 성가대의 화려한 옷과 격식 있는 예배를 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아니라 마치 의식에 참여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물론 형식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대신할 수는 없어요. 성경에서도 예수님도 형식만을 중요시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8절에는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교회는 형식에 머물지 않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삶의 고난과 어려움이에요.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정말로 요즘에 많이 있습니다. 한 자매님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내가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하지 않으셨어. 도와주지도 않으시고 그래서 교회에 나갈 이유가 없어졌어요. 우리도 이런 경험을 할 때가 있죠. 이런 질문을 할 때도 있고요. 하지만 성경은 고난이 믿음을 단련시키는 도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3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세요. 그럼 결론적으로 초신자들에겐 교회란 무엇일까요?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연약한 사람들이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 걸어가는 공동체예요. 우리가 초신자들에게 보여줘야 할 것은 형식이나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매일같이 경험을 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같이 나눠주고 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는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아직 채널을 구독 안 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